보면은 오실로스코프로 딱 찍어서 보면은 예를 들어 이게 그 BPS라는 게 시간 1초 안에 예를 들면 100메가면은 100만 개, 100메가면은, 아, 죄송합니다. 1 million이 100만 개죠. 그러면 100메가면은 1000만, 억입니까? 1초에 어느 요 지점에서 여기를 기준해서 딱 볼 때 여기 눈입니다. 이렇게 딱 요걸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을 때, 볼 때 1초에 여기 이제 0, 1, 0, 1을 이제 쭉 여기서 이제 내보낼 거 아닙니까? 이렇게 0, 1, 0, 1, 0, 1, 0, 1, 1, 1, 0 내보낼 때 여기에서 딱 요 지점만 보고 있을 때 1초 만에 무려 0이나 1을 억 개씩을 내보낸다는 겁니다. send해서 내보낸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100메가 BPS라는 거거든요. Bit per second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그게 상대방에서 인식이 가능할까요? 100메가 BPS? 그러면 1초 만에 이러한 0이나 1이 억 개가 들어오는데 어떤 식으로 그걸 캡처를 해낼까요? 자, 시간 단위 T time frame에서 요 100만 개가, 아, 1억 개가 들어온다는 말은 역으로 생각하면 한 개를 내보낼 때 0이나 1을 하나를 내보낼 때 1억 분의 1초가 걸린다는 얘기죠. 그죠? Frequency는 time분의 1. 그죠? 그래서 한 개를 내보낼 때 시간이 걸리는 시간이 1억 분의 1초라는 겁니다. 1억 분의 1초면은 나노초입니까? 나노. 아, 나노까지나, 그렇죠. 뭐, 예를 들자면, 뭐, 100 나노초. 그 정도 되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이게 1이고 0이고 이걸 알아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상대편 쪽에서. 그래서 오실로스코프를 여기에 딱 한쪽에는, 그러니까, 전압이라는 건 꼭 두 지점 간에 전위 차이가 발생해야만 전압이 찍힙니다. 그죠? 그래서, 저기 오실로스코프의 한쪽을 여기를 딱 그, 저기 뭐죠? 라인 한쪽 여기를 잡고 또 다른 한쪽을 여기를 이렇게 잡아서 파형을 분석을 해봅니다. 분석을 해보면 이 한 우리가 그 오실로스코프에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죠. 그 한 파형의 한 구간의 범위를 몇 second로 하느냐. 여기서는 일단은 nanosecond를 해봅시다. Nanosecond를 해보면은 요 한 구간이 nanosecond입니다. 오실로스코프에서 그렇게 파형을 측정을 해보면은 요게 정확히 trigger 될 때, 그러니까 구간이 아니고 전압이라는 게 1V부터 마이너스 1V까지, 1V와 마이너스 1V라는 거는 변화의 개념입니다. 흐름의 그러니까 전압의 변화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V에서 1V로 전위가 변화할 때, trigger 될 때, 그죠? trigger 될 때, 이거를 우리는 1로 잡는 겁니다. 1. 그리고 만약에 파형이 1V에서 마이너스 1V로 변화가 될 때, 이 지점에서 우리는 그 신호를 1로 잡는 겁니다. 비트 0, 비트 1을 trigger 되는 그 순간으로 해서 신호를 캡처를 하는 겁니다. 오실로스코프에서 볼 수 있다는 얘기는 여기 스위치에 있는 랜 카드도 볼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대로 자기가 그렇게 잡아낸다는 겁니다. 그 시그널을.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시간이 여기 예를 들어 100 nanosecond 만에 전압 여기 볼 때 전압의 변이가 일어나는 겁니다. 전압이 1V에서 마이너스 1V로 툭 떨어지고, 그 다음에 또 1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1에서 1V로 딱 변화가 되는 겁니다. 전위차를 그렇게 여기서 생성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 딱 우리가 볼 때, 여기 딱 볼 때 생성을 변화해 주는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신호가 그대로 이런 식으로 파형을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변할 때 이렇게 1로 변할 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100 nanosecond에서 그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1로 변하려면 여기에서 마이너스로 가겠죠. 근데 만약에 1로 된 순간 되고, 이 transition, 그러니까 여기 transition인데 요 변하는 순간은 따지지 않습니다. 어쨌든 요 경계점, 이 100 nanosecond 이후에서 경계점에서 마이너스 1에서 1이 됐느냐, 1이 1에서 마이너스가 됐느냐, 요걸 가지고 비트 0, 1을 시그널을 잡아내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전기적인 신호로 보내게 되는 겁니다. 놀랍죠? 실제로 우리가 CPU에 보면은 몇 메가허츠라고 CPU가 그렇게 움직이는데, 몇 메가허츠라고 움직이는데, 신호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 기가까지 이렇게 신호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제가 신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이제 뭐 신호를 어떻게 필터링을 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겁니다만은 신호의 단위는 지금 아마 좀 설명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호의 단위라는 거는 우리는 BPS죠. 그죠? Bit per second죠. 근데 전기적인 신호는 어떻게 된다고요? 다 헤르츠입니다. 허츠라고 하죠. 허츠로 그러면 100메가 BPS라고 해서 과연 이게 신호가 100메가 헤르츠냐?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같을 수도 있고요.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에 modulation, 그 다음에 코덱, 그 다음에 AM, FM, 요런 그 다음에 queuing, 요런 개념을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그 부분은 완전히 이제 컴퓨터 쪽하고는 거리가 멀고 오히려 통신 쪽에, 통신은 사실은 통신 쪽은 사실 전자 쪽 분야가 개념이 많이 들어갑니다. 통신, 이제 컴퓨터가 통신을 하게 되면서 이제 통신 분야에 컴퓨터가 들어온 거지. 사실은 전자 쪽 분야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보면은 무선, 뭐 저기 와이파이도 무선 아닙니까? 그죠? 와이파이. 그러한 실제 2.5GHz, 5GHz 대가 어떤 식으로 BPS로 converting이 되는지 이러한 부분은 제가 또 다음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시 summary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프로그래머가 네트웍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그죠? 네트웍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는 home alone 컴퓨터에서만 동작하는 그런 MS 오피스 같은 프로그램이 아니라 웹 브라우저 같은 프로그램이 인터넷에 있는 다른 호스트와 서로 통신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통신 기능이 들어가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때 우리는 네트웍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혹자는 뭐 네트웍을 뭐 안에 요 밑에 보면은 TCP/IP를 지가 직접 만드는 것도 프로그래밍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거는 소켓 프로그래밍이다 라고 하자라고 하는데 요쪽을 만드는 분야는 kernel 분야, operating system 분야죠. 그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어려운 고난도의 그러한 그 테크놀로지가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이러한 거를 만들어냈다는 자체가 사실은 옛날에 이미 유닉스 시절부터 인터넷이 만들면서 굉장히 많은 그런 저기 박사급의 학자들이 이미 이러한 것을 이미 만들어냈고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런 것을 이용만 한다고 해서 네트웍 프로그래밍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소켓 프로그래밍, 뭐 소켓만 이용하니까 소켓 프로그래밍이다. 그러면은 이러한 네트웍을 사용한다는 개념을 잘 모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소켓 프로그래밍 equal 네트웍 프로그래밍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갈 때는 어떠한 개념들이 이런 그 통신 프로그램에서는 사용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DNS는 상대방의 IP address를, domain name에 매핑되는 IP address를 알기 위해서 필요한 기능이고, 그 다음에 API라는 거는 여기 애플리케이션과 kernel layer로 나뉘어지는데, 보통 애플리케이션에서는 kernel layer에 있는 function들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그거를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 programming이다 라고 한다. 그리고 OOP는 요즘에 뭐 항상 OOP 아닙니까? 그죠? C샵이나 자바 같은 경우가 다 모두 OOP 프로그래밍입니다. 근데 C 같은 경우에는 순차적 프로그래밍이죠. 그죠? Procedural programming 기법입니다. 근데 내부적으로는 OOP도 내부적으로는 다 결국은 procedural 프로그래밍으로 대치가 converting이 된다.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부분부터는 이제 애플리케이션 쪽에 HTTP 프로토콜이 있다. HTTP, 예를 들어서 HTTP 프로토콜을 서로 자기가 이미 만들어서 애플리케이션 라이브러리에 있는 그런 HTTP 프로토콜 규격을 통해서 저기 프로그래밍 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나 TCP, UDP 이하 부분은 다 kernel 안에 protocol stack이라는 이름으로 모듈화되어 있다. 그래서 TCP와 상대편 TCP 간에 서로 규약이 있다. 그죠? 뭐 보내면 받는다, 보내면 받는다 이런 그게 있고, IP도 IP 나름대로의 보내면 받는다, 보내면 받는다 규약이 있지만 결국은 밑단에 하단에 그냥 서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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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터를 보낼 뿐이다. 그래서 결국 데이터를 보내고 받는 것은 전기적인 신호에 의해서 서로 주고받게 된다. 이게 오늘 강의한 내용의 전부입니다. 전부입니다. 그래서 또 자세한 부분은 나중에 다음에 프로그래밍 할 때도 그렇고 또 실제로 네트웍을 troubleshooting 할 때도 그렇고 그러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더 세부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시간이 많이 끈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아마 1편 혹은 1편, 2편 혹은 1, 2, 3편으로 나누어서 upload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